안녕하세요, 소방관 용꾸입니다. 네, 좀 오랜만이죠. 저한테 개인적인 사정이 있어서 이번 질의 답변 영상은 조금 늦어지게 되었습니다. 죄송합니다. 빠르게 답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앤디리님, 30 초반에 임용되면 어디까지 진급이 가능한가요? 근속 25년 정도면 소방경까지는 진급으로 알고 있는데 그럼 조금 노력하면 소방령까지 가능한가요? 이렇게 질문을 해주셨네요. 진급은 정말 잘 되는 시도가 있고 정말 어려운 시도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임용되어 근무하게 되는 시도에 따라 달라지게 될 것 같네요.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소방령까지는 어느 시도를 가시던 조금의 노력으로는 진급하시기가 어려우실 겁니다. 다음은 송한성님, 군대 가기 전에 공채를 합격하면 군대를 갔다 와서 소방학교를 입교하나요? 이렇게 질문을 해주셨네요. 군대를 먼저 갈 건지 아니면 소방공무원이 임용된 후에 군대를 갈 건지는 본인의 선택입니다. 다음은 김무영님, 소방공무원 합격 후 임용유예를 하고 군대를 먼저 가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 소방공무원으로 임용된 후에 군대를 갔다 오는 게 나을까요? 라고 질문을 해주셨네요. 소방공무원이 된 후에 군대를 갔다 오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당연히 임용일이 늦어지는 것보다 빠른 것이 뭐가 됐건 유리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군대를 먼저 간다고 해서 장점은 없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YMJ님, 명절 때 휴가 사용을 할 수 있는지, 보통 명절 때 고향에 얼마 만에 가시는지 궁금합니다. 라고 질문을 해주셨네요. 명절 때 휴가 사용은 가능합니다. 다만 출동력에 문제가 없는 한도 내에서 휴가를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복불복이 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얼마 만에 고향을 갈 수 있는지는 매년 명절 때마다 가시는 분들도 있고 또 본인 근무 여건에 맞춰서 고향을 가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얼마 만에 고향을 간다고 답변을 드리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다음은 리아님, 일반적으로 가산점을 다 챙기나요? 이렇게 질문을 해주셨네요. 일단은 채용시험에 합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다 보니 본인이 챙길 수 있는 가산점은 다 챙기시고 시험을 치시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laughs> 닉네임 웃기네요. 코딱지은님, 근무 중에 외출제재도 있나요?
네, 외출 제도가 있습니다. 본인이 근무하다가 정말 급한 일이 생겨서 외출을 나가야 되게 되면 부서장에게 외출 결재를 받고 본인이 희망하는 시간 동안 외출을 다녀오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김세영님, 시단위와 도단위 발령 주기는 똑같은 편인가요? 또 시도교류는 힘든 편인가요? 라고 질문해 주셨네요. 각 시도별로 인사권이 다르기 때문에 발령 주기는 당연히 다르게 됩니다. 또 시도교류는 정말 잘 되는 곳이 있고 정말 어려운 곳이 있습니다. 보통 광역시 쪽이 시도교류가 힘든 편입니다. 다음은 민성님, 공익 나오신 분이 있나요? 또 공익을 나오게 되면 불이익을 받는 게 있나요? 라고 질문해 주셨네요. 일단 제 주변에는 공익을 나오신 분들이 없기 때문에 잘은 모르겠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본인이 공익을 나왔다고 해도 불이익을 받는 것은 없습니다. 다음은 이우성님, 소방은 발령받은 곳에서 계속 일하게 되나요? 라고 질문을 해주셨네요. 아닙니다. 본인이 근무하시는 시도 내에서 주기적으로 인사이동을 하게 됩니다. 여기까지 답변을 드려보았습니다. 더 궁금한 사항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